천재의 정의. 천재의 사전적 정의는 대부분 알고 있다. 그걸 내가 다시 이야기하는 건 의미가 없다. 인터넷에 검색만 하면 다 나오기 때문이다. 세상에 뛰어난 지능이나 특별한 재능을 지닌 사람이 종종 등장한다. 지능지수가 특정 수치 이상이거나 뭔가 독보적인 능력을 타고난 사람들을 우리는 일반적으로 천재라고 말한다. 하지만 그러한 재능과 재주를 가진 사람들이 모두 천재적인 업적을 이루는 것은 아니며 겁나 행복하거나 성공적인 삶을 사는 것도 아니다. 그렇다고 해서 대단한 업적을 이룬 사람이나 성공한 사람들이 모두 천재인 것도 아니다. 사실 천재란 그저 어떤 시점과 상황에서 한시적으로 나타났다가 사라지는 일종의 현상에 가깝다. 그런 맥락에서 나는 내 맘대로 천재를 이렇게 정의한다. 내 세계관에서의 천재란 어떤 탁월한 능력을 갖춘 특정한 사람이 아니다. 내가 생각하는 천재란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표출하는 용기 그 자체다. 마음속에 충만한 그 무엇을 그대로 실천하고 행동하는 힘이다. 그것이 세상에 어떻게 보여질 것인지는 중요하지 않다. 내면의 자신과 외부의 모습을 일치시키는 용기. 그리고 겉과 속을 모두 진실하게 채우는 그 순간. 표리일체. 그것이 바로 진짜 천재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할게. 그럼 안녕. 나 자신으로 살고 싶은 마음 있다면 언제든 놀러와. Be yourself. 딥그로우.